사직동 토박이가 읽어주는 롯데 이야기, 안녕하십니까? 사직동 야구해설 오피입니다. 네, 벌써 이제 1월도 막바지로 흘러가고 있는데 기다리는 소식들은 안 들려오고 안타까운 소식만 들려오고 있습니다. 모두가 아시겠지만 민병헌 선수가 뇌동맥류로 인해 가지고 이제 수술을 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일단 많은 팬들이 정말로 안타까워하고, 사실 지난 시즌 성적이 굉장히 안 좋았다 보니까 그에 대해서 좋지 않은 얘기들을 사실 많이 할 수밖에 없었다는 표현은 별로 그렇고, 그런 좋지 않은 얘기를 많이 하게 되었었는데, 그런 원인이 분명히 이렇게 있었다는 것을 다 이제 알게 되니까 굉장히 미안하고 굉장히 마음이 안 좋네요, 팬으로서. 그래서 아무튼 아무쪼록 빨리 쾌차하는 것보다는 완전하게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주기를 기원을 하면서, 사실 이렇게 되면서 이제 중견수 자리가 비게 되었습니다. 중견수 자리가 이제 비게 되면서 어떤 선수가 이 자리를 민병헌 선수가 다시 올 때까지 좀 대신 뛰어줘야 할까, 이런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전준우 선수가 이제 주장을 이어받게 되었는데, 그 주장이란 역할에 대해서, 특히 주장 징크스에 대해서 자기의 견해를 좀 밝혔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좀 묶어가지고 오늘 소식을 좀 전달하고자 합니다. 우선 민병헌 선수는 일단 수술 소식은 18일에 구단 측에서 보도자료를 내고 소식을 알렸는데, 2019년에 뇌동맥류를 발견한 뒤에 서울대 병원에서 정기 검진을 받으면서 경과를 지속적으로 추적 관찰했다. 최근 검진 결과 수술이 필요하다는 병원 측의 소견에 따라서 오는 22일 서울대 병원에서 뇌동맥류 수술을 받기로 결정했다고 알렸습니다. 뇌동맥류는 뇌혈관 벽에 미세한 균열이 생겨서 비정상적으로 부풀어 오르는 혈관 질환을 말하는 거고요. 지난 시즌 타격 성적은 많이 아쉬웠지만은 사실 수비 측면에서는 민병헌 선수를 대체할 선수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했기 때문에 또 이런 힘든 상황에서도 꾸역꾸역 풀타임 출장을 거의 이제 1년 내내 이제 뛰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뇌동맥류에 대해서는 지켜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혈관이 터지기 전에 수술을 결정을 했고, 골절이나 타박상의 경우에는 복귀 시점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가 있지만 뇌동맥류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뭐랄까 복귀 시점을 정해놓진 않았고, 이거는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사실 복귀 시점을 알 수 없는 병기도 하고, 이런 거를 넓게라도 말을 했을 때 선수 본인의 부담이 되게 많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말을 하지 않는 게 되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많은 팬들이 왜 얘기를 하지 않았나, 진작에 말을 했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라는 그런 안타까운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신데, 사실은 민병헌 선수의 성격상도 그렇고 여러 가지 상황이 말을 먼저 할 수 없었던 그런 상황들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민병헌 선수 본인은 좀 덤덤합니다. 수술대에 올라가지만은, 네, 수술대에 올라가지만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수술을 알리게 드리게 돼서 죄송하다면서, 미리 발견해서 다행이고 미리 알고 대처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했습니다. 일단 스프링 캠프에 참가를 하지 못하게 되면서 그 말을 따로 하지 않으면 또 이상한 얘기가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이제 얘기를 하게 됐고, 사실 진작에 얘기하라는 그런 얘기들이 동료들도 그렇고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주장이란 책임감과 그리고 원래 민병헌 선수가 원래 굉장히 책임감이 강하고 프로의식이 투철한 선수라서 경기를 뛸 수 없는 몸 상태가 아니면 이런 그 건강에 대한 이야기 때문에, 이슈 때문에 자기가 이제 경기를 빠지거나 그렇게 부진하는 거에 대해서 면죄부가 된다고 생각하지 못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참고 또 주장으로 책임감을 계속 느끼면서 이렇게 책임을 수행하다가 이제 수술을 하게 되었는데, 많이 안타깝지만 또 선수 입장에서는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겠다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해요. 왜냐면 밖으로 또 티가 나는 병이 아니기도 하고, 네, 그렇다 보니까 본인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게 쉽지 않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이 소식에 대해서 일단 그 동료 선수들이 누구보다도 뭐 안타까운 마음과 함께 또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는데, 3명의 선수가 이제 그 응원의 메시지를 기사로 남겼습니다. 그래서 일단 최후배 한동희 선수는 뭐 아시다시피 그 민병헌 선수 들어왔을 때부터 그 민병헌 선수의 깃볼 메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 막내급 선수들의 그 깃볼을 만지면서 <laughs> 네, 그런 약간 취미 아닌 취미를 민병헌 선수가 가지고 있는데, 18년, 19년에 민병헌 선수의 깃볼 메이트로서 역할을 했는데, 일단 처음 얘기했을 땐 장난인 줄 알았고 너무 무덤덤하게 말해가지고 믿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또 여러 가지로 그렇게 애정을 줬기 때문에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도 큰데, 내색은 안 해도 많이 힘들어했다. 원정 경기가 있을 때에는 내가 방에 가서 힘이 되어 드리려고 했다. 이야기를 하고 맛있는 것을 먹으면서 기분 전환을 하려고 했다고 말했고, 선배님은 꼭 건강하게 돌아오실 거라고 굳은 믿음을 이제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원정 룸메이트였던 김원중 선수는 부진 비난 목소리가 커지는데도 투병 사실을 말하지 말자고 말을 했다고 하면서, 사실은 뭐 룸메이트로서 누구보다 이제 민병헌 선수의 그런 건강 상태나 힘든 점을 잘 알기 때문에 시즌 초반에 투병 사실을 공개하는 게 어떠냐고 권유해보기도 했는데, 하지만 민병헌 선수는 말하지 말라면서 내 성격이 원래 그렇다고 이겨내려고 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 뇌동맥류가 이제 진행을 억제한 치료제를 복용을 해야 했고, 이는 건강 근육의 회복을 더디게 했기 때문에 사실 작년 시즌 민병헌 선수 모습을 보면서 거의 시즌 막바지에는 배트 스피드가 거의 비정상적으로 느려지는 듯한 그런 모습까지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선수가 아닌데 그 공과 배트의 차이가 눈에 띄게 차이가 날 정도로, 그리고 그 타이밍이 눈에 띄게 안 맞는 게 보일 정도로 굉장히 그런 신체 능력이 떨어진 모습을 보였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런 그 병과 그리고 그런 치료제로 인한 거였구나, 이런 것들을 모두 알게 되니까 사실은 정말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다, 이런 생각이 더 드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지난 시즌 또 다른 부상도 계속 있었거든요. 6월 6일에 우측 늑골 염좌를 받아가지고 부상자에 올라갔는데 6일 만에 복귀를 했고, 8월 말에도 허리 통증으로 잠시 자리를 비웠지만은 부상자 명단 7일에 올라갔을 정도로 정말 책임감을 끝까지 완수를 했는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 뭐 과도한 책임감이 화를 더 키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사실은 아닌 것 같고요. 정말 프로의식으로 정말 그 이겨내보려고 했는데 그런 부분들이 더 힘든 시즌이 됐던 것 같아서 굉장히 안타깝지만, 또 뭐랄까 사실은 이런 것들을 뭐 책임감, 투혼, 뭐 헌신 이런 걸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런 마음 자체는 굉장히 높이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병을 키우는 건 좋지 않은 거지만 이런 마음가짐은 모든 선수들이 본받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물론 이제 아픈데 말을 안 하고 이제 계속해서 아픈 것을 키워나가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이슈가 있을 때 물론 선수 본인의 이런 책임감은 칭송을 받아야 되겠지만 조금 더 이런 얘기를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팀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는 것도 뭐 코칭 스태프나 구단의 그런 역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런 책임감이라는 게 선수 본인도 많이 느낄 수 있겠지만 이런 전체적인 분위기상 아 이걸 내가 얘기를 하면은 정말 내가 주장으로서 이런 약한 모습을 보이면은 후배들이 정말 같이 무너지고 팀 분위기가 다운되겠다는 부담을 안 받았다고 느껴지진 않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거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문화나 분위기도 만드는 것도 필요하겠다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주장을 이제 이어받게 된 전준우 선수는 몸도 마음 정신도 힘들었을 것으로 이제 안다. 고생했고 수술 잘 받고 와라고 남겼는데, 그 주장을 이어받으면서 인터뷰에서 제일 먼저 얘기한 게 병헌이가 그동안 고생했다는 얘기와 함께 병헌이가 몸이 힘들어지면서 정신적으로 힘들었을 것 이런 얘기를 남겼고요. 그리고 최근까지 사직구장에서 봤는데 병헌이는 오히려 괜찮다고 하더라. 수술 잘 받고 오라고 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민병헌 선수는 19일 구단을 통해서 건강하게 복귀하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면서 그 전까지 우리 선수들이 잘할 것이라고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작년에 제가 부족했던 부분을 올해 뭐 준우 형이나 아섭이 등이 채워줄 것이라고 자신을 했고, 저는 빨리 오도록 노력하겠고 그때까지 열심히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인사를 남겼습니다. 수술 소식이 전해고 가장 크게 좀 얘기가 나왔던 게 구단에서 이런 투병 사실을 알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 무리해가지고 이제 민병헌 선수 2년 내내 뛰게 했느냐 이런 얘기인데, 일단은 알고 있었고 2019년부터 두통 증세의 증사를 받아왔는데 시즌 중에는 수도권 원정 때 팀의 양해를 구하고 서울대 병원 찾아가서 검사를 받고 팀에 복귀하는 식으로 이제 계속해서 뛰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병원 진단은 운동의 지장은 없지만 약을 먹으면 추적 관찰이 필요하다는 것이었고, 지난해 시즌 중에도 민병헌은 이런 진단 소견을 유지해왔고 프런트 현장도 꾸준히 민병헌 상태를 지켜보며 시즌을 완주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퓨처스에서 외야수 육성하는 건 사실 뭐 민병헌 선수의 이런 상태와는 상관이 없는 거고요. 그래서 병 자체가 뭔가 갑자기 굉장히 힘들어지거나 아프거나 그런 병이 아니라서 이런 추이를 지켜보면서 사실 관리를 해왔던 것으로 보이고, 이런 병원의 소견도 있고 해서 당장에 뭔가 그 경기에서 빠지고 수술을 받아야 되고 그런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수술보다는 꾸준히 이제 지켜보는 것으로 이제 했다고 하고, 이 병 자체가 뭐 제가 뭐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 여러 가지 야구 사이트나 그런데 그 현지 그 신경외과 의사 선생님이 그 소견을 남기셨던데, 이 병이 뭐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거나 그런 병이 아니라서 뭔가 그냥 가만히 냅뒀을 때 아무 문제가 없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안 좋아지면 이제 수술을 하는 거지, 굳이 이제 그냥 그 추이를 지켜보면서 문제가 없으면 그냥 가만히 냅둬도 되는 병이기 때문에 구단 쪽에서는 이제 추이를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이제 경기를 뛰는 쪽으로 이제 방향을 했던 것 같고, 아마 민병헌 선수 본인도 이런 쪽을 더 본인이 선택을 했겠죠, 당연히. 네. 그래서 이런 올 시즌 일단 주장을 맡으면서도 올 한 해는 표정부터 경기에 임한 태도까지 팀을 위해 헌신하겠다는 의지가 곳곳에서 묻어나올 수 있도록 하겠다. 항상 팀이 더 높은 곳으로 올라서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 수 있을지만 생각하겠다고 말을 했을 정도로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일단은 계속해서 시즌을 완주하는 것으로 방향을 설정을 했던 것 같고요. 그 중간에 7월 17일에 이제 2군행을 허문회 감독에게 요구를 했어요, 민병헌 선수가. 근데 이때도 이제 내리지 않았던 게 이때가 이제 머리 때문에 2군에 가겠다고 한 것이 아니고 팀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생각이 컸다고 말을 하는데요. 사실 다르게 생각하면 사실 뭐 그러면은 이 시점에서 머리 때문에 2군 가겠다고 했는데 안 보내줬다고 말을 할 수는 또 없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긴 합니다만은, 일단은 팀이나 모두가 알고 있었던 상황이 그런 그 추이가 민병헌 선수 본인이 직접적으로 이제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는 상황이기도 했기 때문에, 네. 물론 이 당시 2군에 가겠다고 한 것도 직접적으로 그런 아픈 것 때문이라기보다는 밸런스가 무너진 부분이 더 컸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제 민병헌 선수한테 허문회 감독은 주장은 팀의 기둥이고 할 일이 많고 팀을 아우르는 이가 개인 성적을 모두 잡을 수는 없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2군행 대신에 이틀의 이제 휴식을 부여했다고 말을 했고, 저는 이거는 사실 좀 이해를 좀 못하긴 했고 지금도 사실은 좀 이해를 못하겠긴 해요. 왜냐면 선수 본인이 요청을 하는데 그것을 억지로 이제 냅둔다는 건 사실은 좀 이해하기 힘든데, 허문회 감독 입장에서는 민병헌 선수가 이제 팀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비중이나 그러니까 경기 외적인 비중이 워낙에 크다고 느꼈고 또 수비 측면에서 비중이 워낙에 컸기 때문에 이틀간의 휴식 정도로 이제 마무리를 했던 것 같은데, 뭐 지난 일이니까 뭐 가타부타 말을 계속하긴 그렇지만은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이때는 좀 쉬고 오는 게 맞았다고 생각이 되고, 이건 이제 그 결과론적으로 그렇고 좋지 않은 판단이 된 것 같다 정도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제 이어서 그 중견수 자리를 이제 채워줄 선수들 얘기를 좀 해야 될 텐데요. 우선은 크게 이제 4명의 선수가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정훈, 김재유, 강로한, 그리고 나승엽 선수, 그리고 추재현 선수 정도 이제 거론이 많이 되고 있는데, 우선은 정훈 선수가 가장 유력하겠죠. 왜냐하면 중견수로 작년에 정훈 선수 다음, 아니 그 민병헌 선수 다음으로 많이 뛰었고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이제 얘기가 되고 있고 아마도 가장 많이 뛰게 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일단 민병헌 선수가 중견수를 641.2이닝 뛰었고 정훈 선수가 394.1이닝 뛰었습니다. 그래서 타격 면에서 사실은 뭐 다른 대안들도 훨씬 더 이제 보장이 돼 있기 때문에 아마도 가장 앞서 있는 그 중견수 후보가 아닐까 싶은데, 근데 이 부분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일단 일단은 정훈 선수가 중견수로 나왔을 때 타격 성적이 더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즌 중견수로 나섰을 때는 219타석에 나왔고요. 189타수 나왔고 54안타, 8, 2루타 8개, 홈런 6개를 때렸고 슬래시 라인은 타율 2할 8푼 6리, 출루율 3할 7푼 1리, 장타율 4할 2푼 3리로서 OPS가 0.795를 기록을 했고 1루수로도 거의 비슷하게 출장을 했습니다. 1루수로 193타석, 166타수 나왔고요. 53안타, 6개 2루타, 홈런 5개 쳤고 슬래시 라인은 3할 2푼 9리, 4할 6리의 출루율, 4할 5푼 8리의 장타율, OPS는 0.864를 기록을 했습니다. OPS가 0.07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차이가 제법 많이 납니다. 사실 8할 중반대, 0.8 중반대 OPS와 0.7 후반대 OPS이기 때문에 차이가 많이 나고, 사실 중견수로서 물론 정훈 선수의 수비가 나쁘진 않습니다. 무난하지만 중견수로 많이 뛰었을 때는 일단 체력적인 문제가 분명히 생길 거고요. 분명히 생길 거고, 그리고 비는 1루수 자리에 대한 생각도 분명히 해야 돼서 저는 정훈 선수가 1루수로 이제 붙박이로 가는 거는 별로 좋은 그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다른 선수가 어떻게 보면은 이게 기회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찌됐건 이제 새로운 선수들이 자기의 기량을 펼칠 수 있는 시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김재유 선수, 강로한 선수, 나승엽 선수, 그리고 주지원 선수 이런 선수들이 이 시간을 잘 활용을 해서 본인의 역량을 좀 입증하는 시간으로 만들어 나가는 게 저는 더 좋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수비 능력 면에서도 사실 김재유 선수가 중견수로서 수비 범위도 넓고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줬고, 사실 강로한 선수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작년 시즌 많았는데 지난 시즌 이제 퓨처스에서 경험을 많이 쌓았기 때문에 이 두 선수한테 저는 개인적으로 김재유, 강로한 선수한테 기회를 먼저 줘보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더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정훈 선수가 1루수로 뛰는 게 팀 입장에서는 더욱더 도움이 되는 부분이고, 정훈 선수가 1루에서 중견수로 이제 옮겨서 많이 뛰게 되면은 결국 1루는 누가 보냐, 결국은 일단 이대호 선수가 뭐 계약을 하게 남게 된다면 이대호 선수가 또 많이 봐야 되고요. 그리고 또 뭐 1루수 자리를 결국은 또 누군가는 메꿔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팀에 지금 전문 1루수라 부를 사람이 사실 이대호 선수밖에 없고요. 그나마 정훈 선수가 많이 뛰었고 나머지 선수들은 1루수로 시즌을 준비하지 않는 선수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중견수 자리로 정훈 선수가 가는 것보다는 김재유, 강로한 선수가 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승엽 선수가 이제 중견수로 가보는 것도 어떻겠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난해 11월 열린 교육리그에서 3루수 좌익수를 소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보면 문교영 코치는 타격에 재능이 있는 선수 같고 운동신경이 좋다, 야구를 센스 있게 잘한다면서 워낙에 타격에 재능이 있기 때문에 수비 부담을 덜어주면서 외야에서 자기 장점을 살리면 좋을 것 같아서 외야도 추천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을 했고요. 문교영 코치 말에 따르면 나승엽 선수는 좌익수로 나섰던 경기에서 편하고 괜찮다고 말을 했습니다. 허문회 감독도 승엽이가 3루수로 뛸 때 한 경기를 봤다. 3루수로 뛸 때만 한 경기를 직접 봤다고 하는데 좌익수 때는 보지 못했는데 아직은 봐야 하니까 섣불리 판단하기가 어렵지만 외야도 해보고 내야도 해보려고 생각 중이라고 하고, 나승엽 선수도 팀에서 원하는 외야 전향의 뜻을 표시를 했고 해서 개인적으로는 외야수, 그러니까 중견수로 뛰는 것이 나승엽 선수한테 오히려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고등학교 시절에 이제 3루수와 유격수로 많이 뛰었지만 사실 프로에서 내야로 뛰다가 외야수로 전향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굉장히 많고 뭐 가장 가까이는 뭐 손아섭 선수도 유격수로 입단해서 외야로 이제 전향을 했고, 뭐 성공 사례로 가장 이제 최근 사례는 이정후 선수 역시 원래 내야수였습니다. 내야수였다가 프로 들어가서 외야로 돌면서 타격에만 전념을 하면서 굉장히 꽃을 피운 케이스인데, 나승엽 선수의 일단 신장도 크고요. 그래서 내야 수비를 보는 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일단 팀의 내야수로서 일단 3루 자리가 한동희 선수가 지금 굳건하게 자리를 이제 잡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중견수로 이번 기회에 한번 뛰어보고 오히려 이게 본인한테 플러스가 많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전 나승엽 선수도 중견수로서 기회를 좀 많이 줘보는 것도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가장 뭐랄까 이상적인 상황은 나승엽 선수가 중견수 자리로 이렇게 연착륙을 하면서 뭐랄까 자연스럽게 이제 지금 외야진이 제법 이제 나이가 있기 때문에 나승엽 선수가 그 자리들을 물려받는 것으로 이어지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들은 이제 중견수 외야수로서 이제 뛰어보면서 조금 더 플러스가 되는지를 지켜보면서 그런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는 나승엽 선수가 중견수 자리로 한번 들어가서 본인의 그런 역량을 한번 입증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 얘기를 쭉쭉쭉쭉 해보았고, 그리고 주장 징크스 얘기 잠깐 하고 이제 마무리할 텐데, 주장 징크스가 있는지도 몰랐다고 주전 선수 말을 하고 주장하고 잘한 선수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뭐 이대호 선수, 조성환 선수, 홍성흔 선수 이렇게 다 하면서 잘했고, 뭐 손아섭, 민병헌 이런 선수도 한 번쯤 부진할 수 있게 올 수도 있지 않나. 때마침 그때 주장을 하고 있었고 성적이 잘 안 나오니까 그런 사례들이 부각이 된 것 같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하나 재밌는 게 주장이 되면서 조금 희망을 하는 게 상식선에서 벗어나지 않는 범위까지 팀 배우하기를 편하게 해주려고 하고 대화도 많이 하면서 선수의 요구사항도 잘 들어주고 달라진 게 있다면 조금 더 말을 해야 하는 것뿐이라고 했는데, 그 목표는 따로 만든 톡방이 만들어지지 않는 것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단톡방이 있는데 단톡방에서 이제 쓴소리를 하면은 후배들이 그 선배들 빠지고 따로 단톡을 파가지고 얘기를 한다, 그런 일 없어야 하지 않겠나고 웃었는데, 뭐 모두가 공감을 하실 겁니다. 뭐 직장이든 아니면 뭐 학생분들은 뭐 학생이든 그런 뭐 선배들이 있는 톡방이 따로 있고, 보통 이제 선배 없는 방 아니면은 뭐 대표님 없는 방 이런 방들 <laughs> 많이들 있으실 건데, 사실 그런 것들이 있는 게 그 팀 조직 내에서 뭔가 좀 다 같이 오픈하고 얘기하기 힘든 분위기가 있던 얘기이기 때문에 이런 게 없는 것이 목표라고 얘기를 했고, 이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정말 좋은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3할 언저리 갔을 때 이제 됐다 싶으면 이제 심리적으로 이제 막 곤두박질을 타고 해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3할 타율 회복을 성적으로 목표로 삼았다고 하고, 타율이 높은 밸런스가 좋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제 자신감도 좋아지고 더불어 장타율도 높아지고 홈런 가능성도 높아진다고 말을 했고, 작년에 143경기 뛰었는데 이제 144경기 다 뛰는 걸 목표로 삼고 있다고 하고, 그리고 초반에 많이 쌓아놔야지 그 시즌이 잘 가는 편이었기 때문에 실제로 2018년 시즌 커리어 하이 때도 5월 한 달 동안 3할 9푼 4리 치면서 쌓아놓고 타율을 3할 4푼 1리로 마쳤으니까 초반에 힘들더라도 많이 벌어놓고 이제 타율을 좀 성적 관리하겠다 이런 이제 얘기를 밝혔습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무엇보다 민병헌 선수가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기를 바라고, 또 본인의 그런 책임감이나 그런 것 때문에 또 조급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팬들은 민병헌 선수가 빨리 돌아오는 것보다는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건강 완전히 되찾고 돌아오는 것을 바라고 있고, 그리고 많은 팬분들이 지난 시즌 부진에 대해서 그런 안 좋은 얘기를 했던 것에서 굉장히 미안한 마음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 그래서 뭐 이 방송 당연히 안 보시겠지만 저도 지난 시즌 이제 물론 뭐 어디다 남기고 그러진 않았지만은 이제 야구 보면서 그런 안 좋은 <laughs> 생각과 그런 것들을 했던 것이 굉장히 죄송스러워서 굉장히 죄송스러웠다는 말씀을 남기고 싶고, 정말로 건강한 모습, 네, 건강 다 찾으셔가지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민방위 모습 보여주시기를 기대를 하고 응원해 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사직동 야구해설 피였고요. 다음 주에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탑2윈 롯데자이언츠.